안녕하세요. 몽골. 어, 쉣. 뭐야, 저거. 아우. 아우, 털리다. 잠시만요. 응, 됐어요. 아유, 뭐야. 먹어볼게요. 이거 빼고 먹어. 네. 바로 앞으로 내려 찍어. 나 바로 그냥 3번. 그걸 찍고, 3번 누르고, 하나, 둘, 셋, 누르고, 박치기 해주고.
아, 이하.
뭐고요?
나왔어.
방송 중에 잠깐 방송하고 그랬는데, 오늘 갑시다. 가야 한대.
누가 머리야, 뭐였냐, 방송, 뭐해, 방송에서?
뭐, 누구라고 있는지? 할 게 있어요, 방송.
그러니까 방송. 어?
할 게 있어요, 방송.
방송에.
아, 김성훈 뭐야, 똥싸손이야.
성현아, 그거 하면 안 돼. 아침 아침 비슷한. 존나 재밌었는데. 아, 저것도 푸대라고 있으려나?
아, 이제 푸달 안 해.
아, 저거 동굴 부대 아니야.
모르도 재밌는데. 아이, 아이! 아, 나, 오지마. 아, 나, 오지마. 어리요! 이게 뭐예요? 뭐야, 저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
이것도 핵인가? 뭐야, 얘는? 으! 나를 올려주고 바로 이거. 이지? 내쉽네 그냥. 아, 바로 중국 통통한 남자? 통통 보이? 아, 얘 통통. 머리? 아, 뭐야, 아니. 내쉽네 그냥. 아, 난 통통 보이니까.
봤어?
뭐라고?
승민이 봤어?
수민이? 아침에 왔다가 사라졌어. 어디 갔는지 몰라. 아, 갑자기 사라졌어. 아, 나, 어? 내고. 뭐야, 이거 왜 안 켜졌지, 음악이? 뭐야, 이거? 에?
성민아, 나도 할래.
이거 왜 안 켜지지?
성민아, 같이 해. 성민아, 같이 해. 근데 나도 해라. 방송
뭐래. 맞아.
야, 성민아, 이건. 이거 진짜 에스프맨이잖아, 이거는.
야, 뭔데 말을 해줘야지.
뭐라고?
에어소프트.
에어소프트. 아, 나 이 게임 개 잘하는데? 아, 이거 그냥, 이거 김성희 내 권총으로도 잡아. 아, 내가 안 되겠다, 이거. 내 실력 보여줘야겠다, 이거 그냥. 내 이 게임 내가 얼마나 많이 했었는데.
성현이?
아, 니네가 나한테 될 거라 생각해?
맵이 뭐야 이게?
이거 실내.
나 무기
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근데.
뭐 있어?
무기 많아. 무기 개 많아. 나 지금 어그 끼고 있긴 해, 넌. 오랜만에 해가지고.
옛날에 여기다가 옛날에 나도 했었단 말이야.
응.
여기다 현질을 해놨었더라고.
예?
무슨 호랑이라고 무슨 총 이름이 있는데 그렇게 쓰고 있어.
타이거?
아,
타이거는 탱크인데?
몰라. 뭐 있었어.
티거, 티거, 티거. 타이거가 아니라 티거다.
꿀 대마초 이름이
잘못 봤다. 꿀대마초요? 나 총 이름이 꿀대마초.
몰라.
<laughs> 대마초.
한국어로.
야, 총 이름이 대마초. 이지랄.
<laughs> 맞아, 이상해.
총 이름이 대마초. 이러네. 씨가 지랄한다.
그러니까
총 이름이 뭔 대마초야. 지랄하네, 진짜로.
몰라.
진심 지랄.
있잖아니까.
뭔 총 이름이 대마초야, 미친애야.
아니 지랄 안 하고.
방송 중인데, 야, 나 노딱 먹어, 미친.
아, 지랄 안 하고 진짜.
나 노딱 먹어, 미친애야.
아니라고. 아니 진짜 이름이 그거라니까.
아니, 민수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해봐. 뭔 총 이름이 대마초야, 미친.
아, 진짜라니까.
꿀대마초 이러지 마, 진짜.
아, 진짜라고. 화공해줘?
심지어 그냥 대마초도 아니야. 꿀대마초야, 꿀대마초, 씨.
화공해줘, 화공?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라니까.
뭐.
지금 그거 하고 있어, 방송.
하고 있지, 그럼. 아까부터 한다, 이거.
이름이 꿀 대마초예요, 대마초.
아, 지랄하지 말고 꺼져, 꺼져.
<laughs>
닥쳐, 닥쳐. 닥쳐.
아니 지랄 안 하고 진짜 봐봐.
난 아, 뭐야. 끝났네.
이름이 꿀 대마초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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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닥쳐, 닥쳐.
꿀 대마초.
닥쳐, 닥쳐, 닥쳐.
준서 방송 <laughs> 망치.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협곡이 재밌어, 협곡이.
아니 하면 바보라니까.
아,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닥쳐, 닥쳐.
존나 억울하네.
아니, 애초에 왜 그딴 걸 하냐고, 그딴 걸 왜.
아, 성희야 너라도 봐봐. 너무 사람 바보고. 아니 이름이 진짜라고.
아, 나한테 그래. 아, 아니, 알겠다고, 알겠다고, 닥치라고, 알겠다고, 알겠다고.
꿀맛 나는 대마초인가 봐. <laughs> 꿀맛 나는 대마초.
알겠다고, 민수, 제발. 아, 김성이랑 나 왜 자꾸 팀 되냐? 얘 싫은데.
나도 싫은데. 나 준서랑 팀하고 싶은데. 아니 아씨. 씻고 와야. 아니, 안 씻어도 되지.
아, 노무사제 뭐야?
엄마가 씻지 말라 했지.
씻지 말라고 하는 건 뭐 쌉소리야.
너무하니? 엄마 씻지 말래 오늘.
그래? 아, 안 됐다.
아니 깜짝이야. 존나 깜짝 놀랐네.
권총을 해야겠다. 권총의 사나이 보여줄게. 권총의 사나이 뒤졌다.
아니 갑자기 나 계속 한 바퀴 돌면서 보고 있었는데 이준서 옆에 있었어.
권총의 사나이! 아이, 미친 저거.
뭐야? 나 이준서 머리 위 밟고 있었는데 분명히. 성현아, 나 권총이다!
권총의 사나이! 나는 권총! 아니, 저 뭐야, 노무사 핵 쓴다!
나 권총 쓰고 있는데.
노무사 핵 쓴다! 노무사 핵 쓴다!
무사야?
나 아무것도 아닌데. 아이.
아니겠지.
야, 나, 이거, 방송 모드 좀 비활성화해야겠어. 노무사 말소리가 안 들려.
아, 이거 소리도 있었나 게임?
아, 이게 아니라, 이거 디스코드에서 방송 중이면 방송 모드라고 자동으로 켜져.
뭐, 뭐 소리도 있었구나. 나 계속 끄고 있어서 몰랐는데.
아니, 당연히 게임에 소리가 있겠지. 게임에 소리가 없으면 말이 되냐. 안 그래도, 그래도 FPS 게임이라는데, 총소리가 안 그냥 말이 돼, 민수야?
우리 팀이 나 쏘는데.
아, 니 팀, 뭐야, G팀이 아닌 걸로 인식했나 보지, 뭐. 아니, 근데 이거, 여기 이 게임 AI 좀 있어. AI가 진짜 그냥 겁나 많아.
준서 잡자.
나 AI한테.
진짜 FPS 하고 싶어.
죽어라! FPS. 난 권총의 사나이.
뭐 나 다른 일 잡고 있었는데 왜 이준서가 뒤지냐?
나 권총의 사나이거든, 난. 아, 쉬프트가 잘 안 돼, 이거.
나 한번 죽여봐.
노줌샷으로 때린다. 노줌샷으로 간다. 노줌샷. 난 노줌샷. 난 노줌샷.
좀 죽여볼래?
노줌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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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따 노줌샷. 에따 노줌샷. 에따 노줌샷. 아. 난 줌 따위가 나잖아. 난 줌 따위 나진 않아.
잘 걸려.
오케이, 맞았다. 아니.
고퀄이던데 이거.
근데, 그게 뭐야.
아침에 할 거 없다가 그냥 찾아봤어.
아니, 뭐야, 얘 너무 사.
어디서 오는 거야?
네 엉덩이에서.
하도 많아가지고. 야, 성윤이가 왜 내 엉덩이에서 나와? 성윤이가 나 잡았는데.
성혜이라고? 몰랐다. 아, 야, 총이 안 나가는데. AI가 학살을 하는데? 아니, 얘 오케이 했냐?
어, 존나 깜짝 놀랐네. 팀이 나 쏜다니까 자꾸.
야, 그럴 수 있지. 왜 그래? 야, 성현아, 나야. 왜 그래? 내가 아무리 널 싫어해도 넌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나 마라탕 먹기 싫은데 맛없어서.
아, 그냥 먹어. 그냥 처먹어. 그냥. 이 돼지잖아. 이 아무거나 처먹는 돼지 새끼잖아. 잡식 꿀돼지잖아, 너. 스킨부터 봐. 스킨부터 저 스킨 저 그지 같은 거 저거. 잡식 꿀돼지. 아이, 양쪽에서 지랄. 안 되겠다. 권총의 사나이 다시 왔다.
성윤아? <laughs>
권총의 사나이가 돌아왔다.
아무것도 안.
따라라란. 아, 권총 안 되겠다. 엄프 쓸게.
나 왜 45킬이냐?
아, 지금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안 되네.
아니 지랄한다 저. 존나 깜짝 놀랐네 팀 보고.
아, 야, 슬라이딩 안 됐어. 인서이?
<laughs> 아니, 나 존나 깜짝 놀랐단 말이야.
하늘에서 그냥. 야, 너무 저거 왜 안 되냐?
진짜 나 소리 나가지고 위에 봤는데 <laughs> 이상한 감자머리가 머리 위에서 떨어지고 있는 거야.
응.
<laughs>
어이, 미친 노무사.
아니 뭐야?
노무사 컷, 노무사 컷, 노무사 개쉽네 그냥.
성현이.
저번에 너무 싸.
성현아, 나 너 위치 알아가 아니라 씨, 그저 성현이 잡기 전에 준서가 나를 잡아버렸다.
뒤져? 이게 바로 엄프의 힘이다.
성현이 싸가지 새끼야. 아니야. 뭐야, 스폰 위치 바뀌었구나 방금. 아, 성현이 있는 줄 알았네 방금.
아, 총 개좋네 저거. 그래도 꿀대마초, 야, 진짜 대마초 개좋네, 대마초.
그러니까 방송에 그런 말 해도 돼?
아, 야, 저 오케이 한 거야, 노무사 저거. 알바 없긴 해. 난 솔직히 딱히 상관없네.
준서의 논란.
아니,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괜찮지 않을까? 내가 하지 않는 이상 괜찮지 않을까?
존나 잡힌다 애들.
야! 이게 왜 죽어? 개욕가 당했다.
와, 애들 존나 많아.
야, 뭐야, 이거.
<laughs> 갑자기 슬라이딩하고 나오기.
내 총.
야, 우리 팀 미드를 왜 안 먹을까? 겁나 신기하네 약간.
야, 뭐야. 그래서 지금 우리 팀은 뭐야?
야, 나한테 왜 그래 준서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초월이 없어요! 권총.
아니요?
우와! <laughs> 존나 깜짝 놀랐네.
위치를 옮겨야지, 위치를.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니?
그러니까.
우와, 얘 뭐야? 우와! 우와! 깜짝아! 깜짝아! 와, 깜짝아!
<laughs>
깜짝 놀랐네, 와. 강제.
존나 깜짝 놀랐네. 갑자기 얼굴 앞에 감자머리가 떨어진다니까?
아니, 나한테 그러냐고. 내 스킨이 뭐 어때서. 아니, 스킨이 뭐 어때서. 아니, 이게 나쁜 건가? 아니, 나 탱탱볼이라고, 탱탱볼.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내 엉덩이에서.
다른 야.
<laughs>
그냥 우리 쏘고 있는데 걔가 안 보여. 여긴 피 없지 준서야?
뭐라고?
여긴 피 없지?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야 지랄. 다른 애 잡고 있는데 자꾸 성인이 자꾸
아야, 나 땅발 넘어졌어, 나.
갑자기 좀 잡자 짜증나네.
야, 너무 다 뭐야? 갑자기 나왔어.
너무 다 저거야 이상한 거 회색깔.
어. 빤스만 입고 있는 거.
나 그러니까 너무 다 이거 너야 봐봐. 이거 고양 이거 너야? 어어. 마이크 켜. 아니 너무 사랑 너무 사랑
못 켜. 노무사는 마이크가 없어.
있어.
없어. 아, 나 진짜 대마초 저거 개좋네, 그냥.
켜 가끔. 미쳤어 이거 대맞춰.
진짜 그만 먹으라 했지 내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대마초 그만 먹으라 했지 내가.
아니, 내가 언제, 내가, 아니, 대마초는 애초에 먹는 게 아니야, 민수야. 대마초 먹으면 뒤져요, 멍청아.
튀면 안 돼.
쌉소리야.
물로표 논란.
애초에 중학생이 오케이 대마초를.
대마초 사용. <laughs>
애초에 한국에 대마초가 없는데, 한국에. 미리, 아, 뭐야, 밀수를 하지 않는 이상 없는데, 내가 밀수를 할 돈이 있겠냐고.
이렇게 애들이 몰려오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얘는
네가 있으니까. 아,
뭐가 있어?
너가 거기 있으니까 니를 잡으러 가지.
아니야 저거 싸가지 저거 자꾸 저기 숨어가지고 아 똑같이 한다.
아, 너무 사줘.
아니 길막 너무 사가 길막했어.
내가 엄프를 사랑하는 이유. 보통 엄프는 20발에서 30발이지만 이 엄프는 50발을 가지고 있다.
무사야? 아니 엄마 다른 거 주면 안 돼.
아니,
아니, 마라탕이야.
그냥 처먹어.
아니 마라탕
마라탕이 먹고 싶으시겠지, 부모님이.
엄마는 먹고 싶대. 빼꼼빼꼼 빼꼼 피킹.
아, 응, 어, 왔어? 응? 어, 알았어, 끌게.
아니 뭐야 벽돌 하는데요 상대.
나 끌게. 아니, 나 어차피 좀 이따 수업해야 되는데, 근데.